닥터 할리 캠 지금 보고 있습니다. 누나 똑바로 잘해봐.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 누나. 응, 그렇지. 응. 누나 좀 촬영하고 왔어. 기다려봐. 자, 두 번째 타임 닥터 할리 펫 밀크 주고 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해서 이제 밥상을 파도록 하여라. 그렇지. 어휴, 잘 먹었죠요. 응. 어이, <laughs> 거기가 먹는데요. 어이, 세상에. 저기서 먹고 누나는 여기서 따르고 있습니다. 닥터 할리 펜, 어, 이것 좀 먹어봐. 응, 그렇지. 응. 닥터 할리 팩 밀크를 먹습니다. 아유, 잘 먹네. 목마르지? 응. 물은 아까 먹었어, 누나. 그렇지. 또 껌을 먹으면 누나도 물이 땡겨. 누나도 어저께 그 무슨 황태포인가? 그거를 먹, 자다 말고 또 일어나서 먹었잖니. 갑자기 너무 목이 마른 거야. 얼음물을 두 컵이나 먹었단다. 어, 세상에. 어우. 아유, 잘 먹네. 아유, 잘 먹어. 카라멜. 펜 밀크. 어, 누나 맛이 괜찮은데. 음, 그렇지. 먹고 건강해, 레오야. 누나가 한 번씩 이제 올게, 날씨가. 어, 얘니 우리, 우리 레오 누가 벌레를, 어? 모기가 물은 거야. 응, 세상에. 자, 다 레오 거야. 응, 천천히 먹으세요. 응, 다 레오 거야. 좋다고 합니다. 레오가 좋다고 합니다. 아이, 잘 먹네. 아이, 잘 먹어. 레오는 간식 빼먹기 선수예요. 올림픽에 나가도 되겠어요. <laughs> 거기가 좋아. 거기가 푹신하고 좋아. 어휴, 세상에. 자, 이쪽으로 다 살림을 옮겼다고 합니다. 아, 꽃이 이렇게 피고 있었어요. 아, 우리 레오. 아이, 잘 먹네. 아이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맛있다고 합니다.